오를 오 아야 이거 맞으면 뭐야.
어서타요님 추천 감사와콰.
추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새로 오신 분들 추천하고 즐겨찾기 부탁드립니다. 추천하고 제차 한 번씩만 해주세요. 유튜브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교율님 안녕하세요.
교율님 추천 감사와콰.
뒤로 가서 그냥 뚜까 패면 됩니다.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유 안 맞으니까 비슷하게 다 딜교했네요. 해체 분석기 들고 왔네. E가 없을 때 좀 top이 달라. 뒤로 가면 그 더블유 안 맞거든요. 뒤로 가면 더블유 막 튀거든요. 평타 맞아도 안 아파요. 원래는 더블유 다 맞고 평타 맞으면 그 위에 표식 생겨가지고 되게 아픈데 <clears throat> 저걸 마지막을 안 맞으면 안 아프거든요. 빨리 라인 밀어야겠다. 이걸 씹어주면 돼요. 계속.
적을 처치했습니다.
빠르게 밀고 집 가야 돼. 집 가야 돼 이제. 이블린 온다. 빠르게 텔 타야지 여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Bottom nice. 뭐야 이거. 싫어해? 몇 개님 아예 안녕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두 눈을 똑똑히 뜨고 있는데요. 아, 마나 그거 샀네. 어 뭐야 저게 됐네 저게.
Oh baby why? Oh baby why? Oh baby why? 텔 타겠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Bottom은 왜 이기냐? 신기하네. 라칸, <laughs> 라칸 딩거가 드레이븐 룰로 이기네. <laughs> 미치겠다. 신기하다 진짜. <clears throat> 딩거 원딜이거든요 지금. 집공 별론가요? 집공이랑 정복자는 취향 차이라서 자기가 잘 맞는 거 드시면 돼요. 룬은 취향입니다 솔직히. 여기네. 아 이거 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제발! 아 빠질걸. 아,
좀 매웠겠지?
아 스킬쿨 기다릴걸. 아 나. 아, 뭐, 라인 봐. 아 라인 진짜 개빡치네. 이거 개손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긴 잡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인이 너무 다 탄다.
적 double kill, double kill.
이러면 안 되는. 그냥 궁을 좀 나중에 킬 걸 그랬대. 그거 궁 안 켰으면 왠지 여기서 딱 붙어 있었으면 궁 안, 그 오른 궁 안 맞았을 것 같은데 궁을 켜가지고 몸집이 커져서 <laughs> 이게 궁을 맞아버렸네. 이렇게 한 요쯤으로 날라왔거든요, 오른 궁이. 이렇게. 그럼 여기 그냥 딱 붙어 있었으면 내가 몸이 작았으면 안, 안 맞았을 것 같은데 궁을 켜가지고 맞은 것 같아요, 이제. 궁을 좀 나중에 킬 걸 그랬네. 아쉽네요.
이혜서님 추천 감사와콰.
아, 혜선님 안녕하세요. wakwak. 더블유 안 맞아요, 진짜. <coughs> 이블린 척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라인 손해 때문에 경험 차이가 좀 많아가지고.
김혁규님 추천 감사와콰.
적을 처치했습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탑가는 또라이님 추천 감사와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또라이님 추천 고맙습니다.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딴 궁을 쓰면 여기서 W를 그냥 못 쓰게 하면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W 박으면 궁을 못, 못 박거든요. 오른이 만약에 궁 쓰면 거기다 W 아껴뒀다가 그냥 궁 쓸 때 쓰기 그냥 팍 박을 때 그 전에 스턴 먹여놓으면 못 씁니다. 침묵이나 궁이 W, 뭐야 기절이나 그런 거 속박도 되고. 요새는 몰라요. 그런 거 결의 쪽을 잘 안 들고 안 들게 되더라고요. 지배 쪽 봅니다 요즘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메라 딴 데 볼 때가 무슨 소리죠? 카메라 딴 데 볼 때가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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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뜻이죠? 여기 보는 거야? 옆 모니터 지금 보고 있는데? 여긴 채팅창. 이거는 게임. 복 같을 때 볼 때? 그거 맵으로 이렇게 맵으로 하고 있어요. 여기 보여드릴게요. 맵, 맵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맵을, 맵을 이렇게 클릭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이렇게 그냥 클릭해서. 오케이? 맵을 찍어서 봅니다. <laughs> 그게 더 빨라서. 와, 이게, 이게 들어가네. 이블린 핑 오지게 찍네요. 이블린
아군이 당했습니다.
좀 자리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호텔 A님 추천 감사와파.
세 명. 블라디까지 오는 건 좀 아니다. 호텔 어서와요. 두 명은 카바칠 수 있었는데 세 명은 좀. 아, 이거 삼 초. 블라디 오는 거 몰랐어.
로규님 추천 감사와파.
추천 고맙습니다. 오른.
아군이 당했습니다.
대붕이님 추천 감사와파.
<coughs> 대명님 어서와요. 여기 블라디 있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빠르게 그냥 보물이나 먹어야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뼈방패 같은 거는 짤짤이 심한 애들한테 가야 돼. 나르, 케넨, 제이스 이런 애들. 그런 애들한테 가면 좋아요. 오른은 그래도 무난한 편이라. <coughs>
해방이다님 추천 감사와파.
추천 고맙습니다. 전에 드레이븐 빼고 에이피가 많아서 이따 버궁이 끄고 좀 올려야겠네요. 좋을 것 같은데 이거. 블린. 오른미야. 어, 이걸 다음 잡자. 이따 궁을 쓰면은 또 하겠습니다. 안 쓰면 안 잡아.
네.
적을 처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무리.
Nice. Bottom도 이겼네. 미드 술, 아, 뭐, 미드 우리, 우리한테 있었지, 맞다. <laughs> 그니까, 오른도 궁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곽 이기석님 별풍선 서른세 개 고마바과.
좀, 뭐라 그래야 되지? 보고 쓸라 그래. 아까 스턴 맞아가지고 못 써서 좀 잰 거 같은데.
개쩌시네요. 강한기모띠님 추천 감사와콰.
어차피 못 썼어, 오른 거. <coughs> 아, 이기성님 삼십삼 개월 팬가입 고맙습니다. 삼 더하기 삼은 와그린 감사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응. 가는 방향으로 그냥 반대로 쓰세요. 이 같은 거. 오른 궁 같은 거 빼서. 어우, 땄네 저걸 또.
학생 중입니다.
괴물이다, 괴물. 그냥 이거 마저템 가겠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저는 에이피가 드레이븐만 죽이면 에이피 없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에이피, 아, 뭐야, 에이디가 없어서. 아, 안, 안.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죽었네. 저만가? 아닌데? 뭘로 죽인 거야?
나연이연이님 추천 감사와콰.
콩콩인가? <clears throat> 나연이님 추천 고맙습니다. 지금 킬 관여율은 그렇게 높진 않지만 가져야겠다 저거. 죽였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블루 있나? 욕 먹고 이제. 정수 레넥톤 그거 씨씨가 좀 없는 조합에 해야 돼요. 그리고 만약 할 거면 불클 정수 이렇게 하고 나머지 탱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 가엠 정도까지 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곽 슈뻘건 물고기님 별풍선 백 개 고마바과.
적을 처치했습니다.
청소끝.
아, 물고기 <laughs> 백 개 또 고맙고. 감사 wakwak. Thank you.
물고기 백 개 고마워. Thank you thank you. 이따가. 물고기는 근데 리액션 안 오나 지금? 아, 포탑 쳤네. What will be why? What will be why? 선템이 정수냐고요? 아, 저, 절대 선템 정수를 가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엄청 흥한 거여도 선템 정수는 진짜 바보지.
페르스님 추천 감사와파.
추천 고맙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잘렸네요. 으, 선템 정수 가면 너무 녹아. 그거 솔직히 불크를 가고 가던가 아니면 선템 정수는 좀 별로 같아요, 제 생각에. <clears throat> 오케이, 이게 뜨네. 나 궁 안 맞을 줄 알았는데 아쉽네. 근데 E랑 뭐야 플래시랑 둘 다 빠져 있어서 까비. 아니, 씨에스를 먹고 있네.
피가 넘치는군.
만약에 정수 템트리로 갈 거면 티아멧 안 가도 상관은 없어요. 요새 되게 좀 옛날보다 템트리가 좀 다양해져서 몰락 갈 때도 있고, 옛날엔 거의 티아멧 불클 가엔 이게 거의 무조건이었는데 요새는 그래도 다른 다른 템트리 좀 연구도 하고 있어서
후퇴란 없다.
이거 싸움 봐야 될 것 같아. 너무 느린 거 아니냐? 괜찮아? 잠깐만. 블라디 블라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화라가님 추천 감사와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문도가 개, 개깡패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마무리.
문도가 리얼 괴물 깡패인데? 진짜 문도 개잘 커가지고 아, 못 죽여 저기서. <coughs> 치감템도 없고 그래서 죽일 거면 점화 붙이고 죽여야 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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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러분 새로 오신 분들 추천하고 즐겨찾기 유튜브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이판 거의 끝났지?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골드달 고수님 추천 감사와파.
적을 처치했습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내 도마 위에 올라갈 다음 사람은 누구냐?
레네 카운터, 나르, 티모, 케넨, 제이스, 우르곳 이런 애들 짤짤이류가 조금 힘들고 그렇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bottom 밀어야겠다 이거.
준이형 피응님 추천 감사와파.
누구지 이거? 추천 감사합니다. 아, 여기 있구나.
당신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뒤에 있었구나 이블린. 뭐 밀었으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냥 할 거 하면 됩니다. 밀어요, 밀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밀어요, 밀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한 뭐 전부 다 전부 다 잘해가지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사먹쟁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준이 형님 어서와요. 뽀삐도 좀 빡세긴 하죠. 잘하는 뽀삐 만나면 셋째 분님 같은. 예, 빡셉니다.
파멸이 기다린다.
후퇴란 없다.
벌써 먹겠네.
죽음의 이빨을 맞이하라.
아, 누가 잔반 처리 안 하고 갔어. 싫어야.
조각조각 내주마.
끝내자 이거. 씨씨 천국.
난
<laughs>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의 게임을
나이다 나이다. 아, 연승 갑시다. <clears throat> 나이스요. 뭐 문도 줘야겠다. 딩거도 잘하긴 했는데. 닉 중에 wakwak 붙은 레넥톤한테 트롤 당했다고? 누구지? 누구야? 닉네임 뭐예요? 아무튼 이 판 뭐 되게 다 잘해가지고 나이스했다. 왁.